They all hit the town, get to getting around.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있도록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요셉과 같은 정도 기도하고 제가 마치기도 하겠습니다. 태근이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안 계셨지만 누구보다도 하나님이 가장 근거리에서 사랑하는 아들을 붙들어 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아멘.
또한 기도하는 우리 어머니 임경아 집사님을 통해서 정말 심지가 견고하게 여호와를 신뢰하면서 마음의 평안과 감사가 늘 넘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이제 군복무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군생활하는 동안 안전하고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또한 하나님의 소명을 더욱더 확실하게 확인하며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군 제대 이후에 정말 한국교회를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소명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 나라에 정말 기둥 같은 귀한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좋은 선임병, 좋은 동기들, 또한 나중에 시간이 가서도 좋은 부하, 아름다운 인간관계를 통해서 아름답게 빚어나갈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박수 한번.
네. 태근아, 어디로 입대하는 거야?
예. 저 그 강원도 인제 가요.
화천. 아, 인제.
인제가
이게 이제 옛날 말이야. 그것도 옛날 말이야.
3년 할 때.
아, 옛날에.
군종도 하면 좋겠다.
네, 아니, 가능하면 거기서 10년 하려고
그치? 가능하면 하고 맞아 죽더라도 종교 생활은 신앙생활은 꼭 해.
네.
교회 꼭 가고.
기범이도 군종했어.
파이팅.
목사님, 그 둘이 한번 좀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네. 우리 태근이가 나중에 신학하려는 마음이 있어요.
예. 아.
그래서 그 마음 변하지 않도록 <laughs> 기도해 주세요.
아, 똑똑해
어려운 길 가려고 하는데.
태근아 화이팅. 자, 목사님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네.
Ever gonna fall in love.
어, <laughs> 야, 너 내일 밥 먹으러 와라. 오잖아. 아, 너 내일 가지 입대하잖아. 입대 언제 하는데?
But a lot of people, but nobody
목사님, 야, 한마디 해라. 태근이 군대 가는데. 이게 동영상이야. 어. 자, 영빈아, 너도 저기, 너도 군대 갈 거지만,
잘 다녀오세요.
영빈이도 잘 갔다.
이거 저기, 동영상입니다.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예.
Please don't break my heart. Trust me, I've been broken before. No, I'm not the best at choosing lovers. We both know my past speaks for itself.